오늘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거인을 찾는 시간입니다. 시가총액 증가율 톱2, 바로 맥도날드와 유나이티드 파르셀 서비스입니다. 1년 만에 시가총액이 얼마나 폭발적으로 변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들의 무서운 성장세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심층 분석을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기업은 글로벌 외식 산업의 절대 강자, 맥도날드입니다. 단 1년 만에 시가총액이 2배나 증가하며 무시무시한 성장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최근 맥도날드는 더치 브로스 및 롤리 고스트와의 한정판 협업을 통해 젊은 세대 공략에 나섰고, 링틴 임원진 자문위원회 합류 같은 전략적 행보로 미래 사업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과 마케팅의 결합이 투자자 신뢰를 극대화하며 성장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두 번째 주자는 글로벌 물류 공룡, 유나이티드 파르셀 서비스입니다. 다소 매출과 주당 순이익이 감소할 전망에도 불구하고 6.8%의 높은 배당 수익률을 통해 안정적인 투자 매력을 유지 중입니다. UPS는 디지털 물류 혁신과 배송 네트워크 최적화를 통해 미래 성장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어 시가총액 면에서도 견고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UPS가 물류산업 내 지속 가능한 성장으로 장기 시총 증가를 노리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맥도날드와 UPS, 두 기업은 각기 다른 분야에서 미래의 시가총액 1위를 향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맥도날드가 소비 트렌드 혁신과 브랜드 파워를 무기로 공격적인 성장에 성공하는 반면 UPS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와 배당을 앞세워 투자자의 신뢰를 받고 있죠. 이 경쟁은 향후 글로벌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와 혁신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글로벌 시장 환경 속에서도 이들 기업이 보여주는 성장 본능은 놀랍습니다. 맥도날드는 신제품과 협업으로 새로운 소비자 경험을 창출하며 매출 성장의 바탕을 마련했고, UPS는 효율성 강화와 디지털 전환으로 물류 경쟁력에 집중했습니다. 이처럼 각자의 방식으로 시장을 장악하며 시가총액을 끌어올리고 있는 것이죠. 앞으로도 이들의 행보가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입니다.